물론 그 손패를 풀어나가는 능력이나 그런 게 좀 중요하긴 하지만 이렇게 봤을 때에는 안정감이 어느 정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예.
이 두 선수가 굉장히 치열한 게요. 1세트에서는 먼저 MKM 선수가 성기사 덱으로 승승을 따냈다가 김영 선수가 무가옥 기사로 또 승승을 따냈어요.
네.
굉장히 치열하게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아, 사제가 이 무가올기사 이기기가 좀 쉽지 않은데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을지 좀 지켜봐야겠네요.
네. 그렇죠. 자, 역시나 이제 뭐 생매장이라든지 생각 훔치기라든지 그런 카드들이 있어야지만 좀 더 맞춰갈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지게 되겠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자, 경기가 준비가 거의 다 된 것 같네요. 자, 어그레시브 팀 대 운빨 같은 게임 팀의 대결, 김영 선수 대 MKM 선수. 자, 5세트 경기가 준비가 다 끝났다고 하는데요. 경기화면 만나보시죠.
명예롭게 싸우리라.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아키나이와 반즈가 일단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아키나이를 쓰는 형식의 사제를 자주 보고 있는데 사실 요즘 아키나이가 잘 안 쓰였었거든요.
네. 그렇죠.
아키나이 치유의 마법진 콤보가 좋긴 하지만 손패 소모도 크고 그렇게 적절한 타이밍에 잘 나오지 않는다라고 해서 잘 쓰지 않았었는데 이 덱도 어제 봤던 덱들처럼 아키치마를 쓰면서 슈팅까지 들어가 있을지 혹은 그냥 부활 사제 형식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금단의 창조.
창조술까지.
예.
자, 턴을 넘기겠죠.
여기서 예, 전리품 수집가 내면서 핸드 순환 하려고 할 거고.
자, 저는 약간 지금 봤는데 방금 트래블 선수가 로그인이 되었다고 떴었거든요.
네. 네.
트래블 선수가 이제 운빨 같은 게임의 대장 선수인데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선수죠. 예. 벌써 볼펜 들어갔어요.
<laughs> 예.
예.
어깨 풀고 있는 중이에요.
예, 예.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일단은 전리품 수집가와 신병 필름이 나와 있고요. 사마나 턴.
오늘 밤 진정한 공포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자, 반지로 나오는 하수인. 여기서 아키나이. 글쎄요, 아키나이.
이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네.
예.
자, 여기서
지능검으로 반지 정리하면서 예.
네.
신병으로 정리. 오, 여기서는 신병을 남기고 오히려 드로우를 하나 더 보는 식으로 가네요. 전리품으로.
저리 꺼라,
오.
예.
세상이여.
자, 여기서는 치유술.
금단의 치유술 나왔고
타우리산.
타우리산?
자, 타우리산으로 줄인다는 의미는 슈팅 사제랑 약간 섞여 있는 건지.
그렇죠. 슈팅 사제가 기반이 되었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죠.
자, 그래서 보호막 카드 한 장으로 드로우되는 카드. 보호막 한 번 더.
그러면 슈팅의 재료를 찾아야 된다는 소리인데, 아, 그게 그렇게 시간이 많지 않거든요.
그렇죠.
여기서 기사는 제압할 수 없다면, 그렇죠. 파멸의 예언자 그냥 하나 던져줘도 돼요. 던져서 걸리면 이득, 아니어도 그냥 아, 하나 버렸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괜찮죠.
자, 여기서 본체.
그리고 지금 고통이 없고요. 예, 정리가 안 되죠. 이 상황에선 타우리산도 낼 수가 없어요.
아, 저 지금 파멸의 예언자 하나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아, 이거 다음 턴에 나이트, 상하색 나이트 같은 게 들어와 주면 좋을 텐데,
여기서 드로우. 빛의 군주 라그나로스.
예, 이러면 그렇죠. 수행사제 쪽으로 좀 가야겠죠. 아, 알도르는 던져주네요. 알도르를 필드를 까는,
알도르를 그냥 던졌어요. 필드를 잡겠다는 얘기인가요?
그리고 알도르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도르를 던진 상태에서 상대가 하수인을 내게 되면 이제 두 번째 알도르로 좀 이득을 취하겠다.
네.
약간 그런 식의 플레이로 보이죠.
자, 일단은 생매장이 손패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게 유효하게 들어가는 것처럼 보여요.
예. 자, 드로우. 자, 상하색 나이트.
두 번째 알도르. 그리고
가야겠죠.
예, 수행사제로 드로우를 보면서, 오,
네.
아, 이건 그냥 정리하는 쪽으로 가면서 상하색 나이트 가나요? 예, 그런 것처럼 보이죠.
알도를 버리고
동전 빛의 군주 라그나로스.
동전 빅라그.
이게 동전 8코스트 플레이가 두 개라면 괜찮을 수 있었겠지만
예.
빛의 군주 라그나로스가 처리하기 어려운 하수인은 아니거든요. 사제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이나.
여기서는 역시 생매장보다는 죽음인가요?
예, 그렇죠. 다음 턴 티리온이 나온다고 생각했을 때 티리온을 제압할 수단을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죽음으로 빛의 군주 라그나로스를 정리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죠.
그렇죠. 자, 일단은 말씀해주신 대로 역시 죽음은 확정인 것 같고요.
예.
죽음 이후에 다른 코스트를 어떻게 이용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6마나가 남기 때문에 부활과 함께 부상당한 검기를 내면서 좀 필드를 잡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네. 지금 현재 사제가 죽은 하수인이 어떤 게 있었죠? 반즈와
카우리산, 반즈, 아키나이, 그리고
그 정도? 있었나요?
만찬의 사제. 예, 이렇게 있었죠.
만찬의 사제까지. 예.
예. 만찬의 사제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자, 그래서 지금 부활을 먼저.
자,
오, 만찬이 잘 나왔어요.
예, 만찬이 좋죠. 그렇죠.
이러면
스탯은 굉장히 좋습니다.
검귀 안 내나요? 한 장씩만.
안 낼 이유가 있냐라고 하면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 영웅 능력도 쓰지 못한 건 좀 생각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네.
예, 알도르 나가면서 드로우 보고, 지금 쓸모없는 금단의 치유술만 잔뜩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딱히 힐의 의미가 없거든요.
예, 실바나스.
실바나스가 일단 손패 잡혔는데 실바나스도 지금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무가올의 단점 중에 하나가 손패가 이렇게 안 풀리게 되면 사제한테 필드 주도권을 주면서 원치 않은 필드에 광기 평등을 써야 될 수도 있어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좀, 예, 대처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 이러고 신성한 폭발.
사용하겠다는 얘기인 것 같죠.
그러면 검기까지 내고 쓰는 게 좋겠죠.
자, MKM 선수 마지막 덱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신중합니다.
네.
아, 그냥 심포. 검기를 계속해서 안 내주고 있어요. 검기를 아낀다라는 얘기는 어떤 게 될까요?
글쎄요, 이건 실수죠. 그냥 어차피 치유의 마법진을 하나는 써야 되니까 상관이 없었다. 예, 아키나이가 그렇게 필요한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치유의 마법진을 필드 잡는데 사용을 해줬다.
네.
예, 괜찮아 보입니다.
이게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었던 거였는지 아니면은 이러다가 실수가 아닌 것처럼 넘어가려고 이렇게 한 건지는 선수만 압니다.
예. 본인만 알 수 있겠죠.
선수만 알아요.
예.
사실 이 판단도 좋아요. 나쁘진 않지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수행사제 내기가 애매한 게 수행사제를 내면서 상하색 나이트를 낼 거라면 손패가 터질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오히려 수행사제 낼 거라면 손패를 좀 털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 평등을 쓴 뒤에 광기와 수행사제 내고 금단시를 써서 드로우 보는 것도 방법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아쉽네요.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고 광평을 좀 아껴주는 모습입니다. 여기서는 사실 기사가 이제 무가올만 쓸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이기는 매치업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기사였으면 좀 손패를 순환시켜 봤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진행이 더디죠.
그렇죠.
예, 여기서 나오는 거 중요한데,
자, 창조술 8코스트에 티리온이라도 그럼 아, 이거는요 오히려 필드가 지워집니다.
아니에요. 이거 원한 게 아니에요.
아노말리스는 원하지 않아요.
아, 근데 기사도 티리온이 나왔는데 좋아할 수가 없는 게 안 쓴 카드가 너무 많아요.
아하. 그렇죠.
예, 사제가 안 쓴 카드가 너무 많아서 티리온이 쉽게 제압된다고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핸드에 실바나스도 있을 뿐더러 생매장 5코스트이기 때문에 아주 손쉽게 제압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일단은 이러면은 약간 애매한 손패가 돼버렸습니다. 자, 10만화 턴.
이건 어떨까?
평등 결국엔 가네요.
평등만 사용하고 정리해주고, 이제
아, 아노말루스가 잘못 나왔어요.
엄숙한 애들.
티리온을 여기서.
근데 변화무쌍한 망령이랑 생매장 가능하죠.
그렇죠. 자,
실바를 굳이 낼 필요는 없을 것 같은 게,
예.
그러면 오히려 실바를 잡고 혹은 광기와 주문을 연계해서 저 티리온을 일부러 기사가 죽이는 그런 상황도 나올 수 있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나올 수 있죠.
예, 그래서 제압할 수 있을 때 제압을 해놓는 게 더 괜찮아 보입니다.
자, 말씀해주신 생매장을 지금 사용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저 변화무쌍한 망령이 무가오를 가져올 수 있느냐.
무가옥을 훔쳐오면은 게임이 갑자기 또 이상해집니다.
그러면 또 몰라요. 예, 그러면 또 모르죠.
상대방이 먼저 무가옥 썼다가 역으로 사제가 두 번째 무가옥을 쓰면은 게임이 이상해져요.
네. 아, 너무 생각이 많아요, 지금.
자, 두 선수 다 마지막 덱이기 때문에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 신중에 신중을 기하고 있는 거죠.
자, 아마
멈췄나요?
오, 튕겼나요?
잠시만요.
아하!
반응이 없어요.
자, 일단 이러면은, 글쎄요.
아, 네.
어떤 상황인지 저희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만약에라도 이제 선수 본인의 계정이 튕긴 거라면, 그러면은 제가 알기로는 그 선수의 패배가 돼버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이제 개인상의 실책이 돼서 이 경우에는 패배가 될 수가 있는데 클라이언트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네네. 그렇죠. 일단은 저희가 저희 관전상의 문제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알아보고 콜이 들어오는 대로 저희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확인 중에 있습니다.
자, 지금 일단 상황을 봤을 때는 약간 좀 어땠었나요? 역전할 수 있는 각이 있었었는지.
사제가 불리한 매치업은 맞지만 상태 자체는 일단은 해볼만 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농담삼아 말씀을 드렸지만 변화무쌍한 망령이 정말로 무가오를 가져와서 이기는 경우도 없진 않았어요. 예, 그래서 예.
그렇죠. 아직까지는 정말 승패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어서 더욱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섣부르게 말씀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자, 지금 약간 좀 더 알아보고 있는 중에 있고요. 저희도 약간 이렇게 경기가 한창 진행되는 중에서 관전이 튕긴 게 아니라 게임이 튕겨버려서 예, 좀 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예. 그리고 꽤나 팽팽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이 승부도 예.
약간 왜냐면은 저희가 좀 아쉬운 게 사실 지금까지 딱 가는 거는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이제부터가 재밌어지는 <laughs> 경기였거든요.
예. 그렇죠. 이게
지금부터가 재밌어지는 건데 하필 딱 재밌을 타이밍에 딱 끊어져서
경기를 보는 재미가 끊겼다는 게 좀 아쉽죠.
아쉽네요. 자, 일단은 지금 경기 화면을 저는 보고 있는데 예, 성기사는 경기를 계속해서 진행할 수가 있고요. 자, 사제가 자, 한번 볼까요? 아, 튕겨서 다시 들어오신 것 같네요.
아.
예. 자, 그래도 게임이 이러면은 종료가 되었기 때문에 자, 한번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경기는 성기사가 전부 다 명치를 공격해서 끝난 걸로 나왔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서버 문제가 있어서 좀 게임 진행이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지만 오늘 이런 상황은 조금 예. 이제 개인 회선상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일단 또 콜이 또 들어왔는데 경기 결과가 나왔다고 하네요.
예.
결국에는 이제 MKM 선수의 개인적인 컴퓨터 사정으로 튕긴 거기 때문에 결국엔 약간 아쉽게도 패배 처리로 예, 처리가 될 것 같네요.
네. 패배 처리가 예. 네.
아, 약간 너무 아쉬운 게 정말 재미있으려고 딱 올라갔는데 여기서 딱 터져버리니까 너무 아쉬워요.
아. 이렇게 됐을 때 이긴 선수도 그렇고 진 선수도 그렇고 약간은 찝찝한 기분이 남을 수밖에 없거든요.
아쉽죠. 찝찝하고. 그렇습니다. 자, 결국 그렇게 된다고 했을 때 김영 선수가 결국 무가옥 기사로 승리를 3연승을 따내게 되면서 6대2 상황이 만들어지게 됐고요.
아.
자, 아쉽게도 MKM 선수는 패배가 되었습니다.
네. 아, 아쉽습니다.
저희는 이제 또 다음 경기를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잠시 저희는 쉬는 시간을 가지고 다시 돌아올 거고요.
예.
쉬는 시간 정말 잠깐만 쉬고 올 겁니다.
네.
대략 5분 정도만 쉬는 시간을 가지고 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같은 경우에는 김영 선수를 상대로 운빨 같은 게임의 트래블 선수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잠시 쉬는 시간 가지고 김영 선수와 트래블 선수의 경기로 경기 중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